지난 시간에 바울이 로마에 도착했다는 이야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 해가 61년이었습니다. 약 61년에 도착해서 대충 이태 2년 동안 감금 상태여서 복음을 전했다고 하니까 61년에서 63년 정도로 잡을 수 있습니다. 뭐 그런 기간 동안에 바울이 이 옥중에 서신을 4편을 작성을 했었어요. 그 중에 두 권을 지난주에 살펴봤죠. 바로 골로새 교회에 문제가 있어서 바울이 두기고를 통해서 골로새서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면서 빌레몬서를 개인적 서신을 함께 보냈었죠. 근데 여러분, 저 소아시아 지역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위치한 지역이. 근데 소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큰 수도, 바로 대도시는 에베소죠. 에베소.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내는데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지 않을 수가 없죠. 에베소서는 단지 개인적인 뭔가 문제가 있어서 보냈다기보다는 회람용 서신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돌려 읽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사적인 부분들이 많이 배제가 되어 있고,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론적 구원론, 교회적 관점에서 구원론을 아주 치밀한 논리로 잘 정리한 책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몸은 가두었지만 복음을 가둘 수 없는 그 바울의 뜨거운 가슴으로 옥중서신 3탄 에베소서를 기록했는데 오늘은 에베소서를 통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베소서 전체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서론, 이제 여러분들 약간 바울의 서신의 흐름, 구조가 좀 잡히죠. 어느 사람이나 글 쓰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편지 스타일은 그때 당시 헬라, 로마 사회에 익숙한 편지 양식을 따랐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먼저 서론 부분에서는 인사하고, 그 다음에 신에게 감사하고, 또 신을 찬양하고, 뭐 그런 게 서론이고, 그리고 이제 이게 끝나면 바울은 먼저 교리적 진술, 그리고 실천적 권면, 이런 식으로 나가죠. 교리적 진술에서는 구원론에 대한, 교회론적 구원론에 대한 기본적 토대를 얘기하고, 이를 토대로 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 자, 먼저 1장 1, 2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에베소서는 구조를 먼저 파악하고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논리 구조가 탄탄한 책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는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서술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어떤 순서로 진행되냐 하면, 먼저 1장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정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무엇 무엇 때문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해 나갑니다. 그러니까 1장이 찬양의 형태로 되어 있는 에베소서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울의 구원론을 요약 진술한 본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핵심적 내용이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고 우리의 구원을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의 뜻, 비밀, 그 계시, 그 계시를 너희들이 잘 깨달았으면 좋겠다. 우리의 구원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너희들이 잘 깨달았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바울의 기도를. 그리고 바울의 기도가 끝나면 2장 넘어가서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그 하나님의 구원의 결과가 무엇이냐. 그것이 먼저 각 개인적인 차원에서 먼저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은 우리 각 개인에게 어떤 방식으로 나타났냐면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방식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것은 결국 교회를 창조하는 이야기로 연결된다. 그렇게 구원의 결과를 각 개인, 그 다음에 공동체, 그런 식으로 논리를 진행해 갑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3장에서는 바울이 다시 기도합니다. 그래서 앞에 진술했던 각 개인적 구원, 공동체적 구원, 그 구원을 위해서 바울이 기도하고 내가 이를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 자기 간증도 하고, 그렇게 3장에서 1, 2, 3장의 전체 하나의 큰 단락, 바로 이론적 단락이 맞춰지게 됩니다. 자, 먼저 그러면 1, 2, 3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 안에서? 이제 여러분 좀 익숙해지죠? 바울의 말투, 바울이 자주 쓰는 표현, 바울이 구원을 설명할 때 바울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미지, 그 뭐예요? 그리스도 안이에요. 엔 크리스토. 그죠? 그리스도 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구속하셨어요? 그리스도 안으로 우리를 데리고 오셨어요. 그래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리스도 밖에는 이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이 신령한 복을 부어주셨어요. 자, 4절. 곧 창세전에, 그러니까 곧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복이 무엇이냐? 복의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죠. 우린 참 복받은 사람들인데 어떤 복에 대한, 무슨 복을 받았는가? <gasps> 뭔가 저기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주셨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결론은 뭐예요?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신 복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룩하고 흠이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 근데 여기서 거룩하고 흠이 없다는 표현은 이건 구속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구속하셨냐? 왜 구원하셨냐? 왜 그리스도 안에 데리고 오셨냐? 이 거룩하고 흠이 없다라는 표현은 제사 개념이거든요. 제사 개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된 상태, 그 상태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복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 결과는 뭐냐 하면 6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자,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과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3절. 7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과 죄사함을 받았다. 그죠? 그러니까 신령한 복을 받았다는 말과 속량과 죄사함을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는 말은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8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자, 10절이 중요합니다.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는데 그 결과로 우리에게 어떻게 됐냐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결국 우리가 구속함을 받아서 구속함을 받았던 건져내서 이쪽으로 옮겨졌죠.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졌죠. 그리스도 안에 옮겨지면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정체성 이거 다 없어지죠. 소멸되죠. 그리고 와서 새로운 사람이 되죠. 이 새로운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통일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통일된 정체성, 그 전에 이방인, 헬라인, 남성, 여성, 유럽인 뭐 완전히 새로운 종자가 되어서 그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그런 의미에서 통일이란 단어를 씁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 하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라고 얘기하죠. 여기 하늘에 있는 것들은 뭘까요? 뭐 구름, 별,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걸까요? 하늘에 있는 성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땅에 있는 것들은 땅에 있는 성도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에베소서 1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건 아주 거시적인 거대 담론, 완전 big picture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가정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 작은 공동체였잖아요. 그죠? 뭐 10명, 20명, 30명 이렇게 모여서 함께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야, 너무 자기네들이 때로는 초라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로마의 박해나 아니면은 유대인들의 박해나 이런 어려움들이 있으면 야, 우리가 이게 존재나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바람 앞에 등불 같은 존재들인데 과연 교회가 지속될 수 있을까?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 이런 생각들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바울이 여기에서 big picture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도들은 눈에 보이는 성도만이 아니라 저 하늘에 있는 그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그 선배들이 저 하늘에서 지금 함께 하나님께 뭐하고 있는 거예요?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땅에 있는 자들이나 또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함께 통일되어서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도 서로 구분 없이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전혀 그런 거 구분 없이 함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통일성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비밀을 너희들이 봐야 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3절 14절 이걸 이제 그들에게 적용합니다. 그 안에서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그 너희도 구원을 받아가지고 너희들이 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온 우주적 교회를 부르셨는데 그 우주적 교회 안에 너희들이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럼 그걸 뭘로 확인하냐? 그 증거가 뭐냐? 증거가 뭐냐 하면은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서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의 뭐가 된 거예요? 보증의 표가 된 거예요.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은 결국 내가 우주적 교회에 속해 있다는 보증 수표가 되는 겁니다. 약속이 되는 거예요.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 세 번의 찬송으로 마치게 되죠. 그죠? 6절, 12절, 14절. 결국 이제 이 모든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우리를 향하신 그 교회론적 구원, 그 교회론적 구원의 최종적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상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바울이 아름다운 찬송시로 에베소서의 문을 엽니다. 여러분, 에베소 헬라어로 보면은 에베소서가 진짜 기가 막힌 책입니다. 단어 한 자도 버릴 수 없을 정도 아주 아름다운 책이에요. 굉장히 이 숙성도로 따지면 이 농도가 걸쭉한 그런 서신입니다. 아주 뛰어난 책이에요. 15절 이로 말미암아, 이제 바울이 기도를 해요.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바울이 왜 감사해요? 그들의 나타난 믿음과 사랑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계시의 영은 뭐예요? 성령이죠. 성령. 성령인데 이 성령은 우리에게 뭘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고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그래서 17절에도 하나님을 알게 하고 18절에도 눈을 밝혀주고 19절에는 어떠한 것인 줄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계속 얘기한 거 뭐예요? 앞에서 바울이 찬양했던 하나님 교회론적 구원론의 그 큰 구원의 서사, 구원의 비밀, 우리에게 일어난 그 아름다운 우주적 구원이 우리에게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고 깨닫고 알게 만들기를 내가 구하노라, 기도하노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20절. 그래서 그 앞에 19절에 보면 그 하나님의 능력의 크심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20절부터는 그 능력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래서 결국 그 하나님의 능력이란 게 뭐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너희가 알기를 내가 기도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능력, 하나님의 능력의 내용은 뭐냐? 그 능력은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 어떤 사건과 의미들이에요. 뭐 이제 지금까지 여러분들 쭉 잘 따라오셨으면 이제 여러분들 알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바울에게 있어서 부활이라, 신약 성경에 있어서 부활, 예수의 부활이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몸으로 부활할 것이라는 우리의 소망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만 그 부활이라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때 당시 신학적 의미는 뭐냐 하면 예수님이 주가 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와 메시아가 되셨다, 왕이 되셨다는 것에 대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에 대한 표징이에요. 표징. 부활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온 세상의 주권자로 예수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가 그렇게 임정을 받았다. 우리에게 드러났다. 뭐 그런 걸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1장에서 바울이 얘기를 했던 그 하나님의 구원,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각 개인에게 혹은 공동체에게. 자, 조금 더 여기서는 이론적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론적 차원, 실천적 차원이 아니라 이론적 차원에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구속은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2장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 우리가 뭘 했어요? 따르고 따르고 따랐죠. 그때 따르고 따르고 따랐죠. 세상 풍조를 따르고 어떤 세상의 어떤 그걸 따랐습니다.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그리고 우리가 로마서에서 살펴봤지만 기본적으로 바울에게 있어서 구원이라는 그림은 여기서 뭐 육체의 욕심을 따르고 뭐 이렇게 따랐다는 거는 윤리적이고 도덕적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구원, 그 구원을 중심으로 했을 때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상태는 윤리 도덕적 차원에서의 죄라는 개념이 아니라 죄는 세력입니다. 세력. 일종의 힘. 그죠? 그리고 그 힘은 사망, 율법, 욕심 이런 조건들로 인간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인간을 컨트롤하고 종으로 삼아요. 거기서 종노릇하면서 무능력하게 살아가는 인간의 실존을 보여주는 겁니다. 구원을 서술하고 할 때 전에는 이라고 얘기를 할 때. 그러면 구원이란 건 뭘까요? 그 힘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힘으로 가는 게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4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뭐냐 하면 바로 그리스도 사건 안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만 살리신 게 아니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부활의 능력이 동일하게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베푸셔서 예수님을 일으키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된 단어들은 전부 다 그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능동적으로 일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거예요. 근데 일부러 그렇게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자들은 예수님을 일으켜셨던 하나님의 능력이 동일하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00년 전이 아니라 지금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미칩니다. 부활시켰던 하나님의 능력이. 그죠? 그래서 5절 6절에 현재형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또 부활이라는 것은 죽고 난 이후에 물론 우리가 몸으로 부활하기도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지금 또 현재 진행형으로 하나님께서 그 안에 있는 자를 계속 살리고 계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또 우리도 일으킴을 받았고 계속 우리를 일으켜가고 살려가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일으킴을 받은 부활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은 새로운 창조, 새로운 존재가 된 자들은 지금 어디에 앉아 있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아 있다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하늘에 앉아 있다라는 표현은 여기에서는 기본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런 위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사도 부러워하는 위치를, 천사도 부러워하는 존재가 하나님의 아들들, 바로 우리들이잖아요. 우린 천사보다 훨씬 높은 존재, 천사는 그냥 수종드는 존재들일 뿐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그걸 히브리서 가면 읽게 되는데 바울도 그 의견에 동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구원의 결과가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이 미쳐서 우리가 지금도 살아났고 살아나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의 왕적인 통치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석에서 뭐 카타콤에서 이런 데서 뭐 예배 드리고 이 시절 당시에 그렇게 핍박당하면서 이렇게 살아도 바울이 지금 쫙 보여주는 그 구원의 서사, 그 우주적 교회의 가치와 의미와 그 높이와 너비가 어떤지 이걸 보여주면 성도들이 이 바울의 구원론을 읽으면서 굉장한 감동을 받을 수가 있었겠죠. 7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결국 이 모든 건 은혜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닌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창조하신 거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여기서 선한 일은 어떤 윤리 도덕적 차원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선한 일은 뭘까요? 그 다음을 읽어봐야죠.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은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는 게 선한 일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성경은 늘 문맥 안에서 봐야 돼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는데 선한 일은 뭐냐면 그 가운데서 행하는 거죠. 여기서 행하다는 말은 행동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걷는다는 의미인 거예요. 살아간다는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걷고 행동하고 살아가고 먹고 마시고 자고 일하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른 그 고린도 전서에 보면 바울이 우리가 사나 죽으나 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 그 말이 이 말인 거예요. 11절. 그래서 이제는 공동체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유대인들이죠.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들이라고 칭함을 받는 자들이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외인이요 세상에 소망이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그러니까 이방인들, 당시 이방인들을 향한 유대인들의 지금 태도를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이제 구원이 우리에게 교회론적 의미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왔나? 자, 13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육체는 어떤 육체? 예수의 어떤 육체예요? 바로 십자가죠. 십자가에 달린 육체죠. 15절. 법조문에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둘을 한 몸으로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자기 육체로 허신 이 유대인과 이방인들과의 이 막혀있는 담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이걸 허물어 버린 거예요. 유대인과 헬라인을 하나로 만들어 버린 겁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걸 하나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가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구속의 사건이기도 하지만 단지 그런 의미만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교회론적 의미에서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너와 나의 담을 허물어 버린 의미도 있는 겁니다. 이전에 가지고 있던 혐오, 차별, 너와 나의 선긋기, 민족이 다르다는 의미로, 여러분 아직도 사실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많은 차별이 있죠. 교회 안에서조차도. 그죠? 그 뭐 예전에 지금 유학 갔다 오신 어떤 목사님과 얼마 전에 얘기를 나눴는데, 그 영국에서 그 공부할 때 자기가 그 교회에서 한번 찬양 인도를 한 적이 있는데, 아시아인이 찬양을 하니까 굉장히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 안에 뭔가 이 우월주의적, 인종 우월주의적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데 사실 이런 건 십자가로 다 허물어 버리신 거예요. 십자가로 다 허물어 버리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게 이런 세상적 가치가 잘 안 버려지는 건 아직도 잘 안 죽은 거죠. 더 죽어야 되는 거죠. 그죠? 죽어야지. 죽여버려요. 17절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사실 교회는 굉장히 관용적이고 굉장히 포용적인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차별 없이 그렇게 복음과 구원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서로가 이렇게 환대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그리스도 공동체인 겁니다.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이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가족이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건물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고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간다. 성전이 되어가고 가족이 되어가고 시민이 되어간다. 다 비유고 은유적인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 차별 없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진짜 구원론이죠. 각 개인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과 연합하고 이 연합을 경험한 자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차별 없는, 서로 허물 없는, 서로 장벽 없는 우주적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 이거는 삶과 죽음도 무의미해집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 다 통일이 되어버리니까 이 우주적 교회를 얘기를 하는 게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자, 3장에서 이것을, 이 구원을, 이 복음을, 이 신비로운 이 계시를 내가 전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 그런 자기의 이야기를 합니다. 3장 1절. 이러므로 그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 쓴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이 복음은 무슨 복음이에요? 이방인이 들어와서 함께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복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가 내가 일꾼이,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 비밀의 경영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고난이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그러면서 바울이 그런 영광스러운 복음에 자기가 부름을 받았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바울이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